캐나다 보건부가 Dollarama에서 가짜 손소독제가 유통되었다며 경고했습니다. 캐나다 보건부에 따르면 Daily Shield hand sanitizer의 가짜 버전이 Thunder Bay에 있는 Dollarama에서 판매되었으며, 위조품은 라벨에 NPN 80098979, Lot 6942; Expiry May 2023이라고 적힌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. 용량은 250ml입니다. 캐나다 보건부는 Daily Shield hand sanitizer 위조품은 인증받지 않은 제품이라며 어떤 재료를 썼는지도 모르며 이 때문에 소독 효능도 없고 피부 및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다고 주의를 주었습니다. 해당 제품에는 손 소독제로 쓰면 안 되는 메탄올이 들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. 캐나다 보건부는 구매하신 분은 환불 또는 폐기 처분하시기 바란다며 계속 조사 진행 중이며 Dollarama는 즉시 해당 제품 판매를 중단했다고 전했습니다.